삐까 꺼브 파이 삐까 파이 꺼브 꺼브 피카츄 꺼브 파이. 이성 이성 이성. 나는 난 소닉 작은 파란색 에너지볼인데 엄청난 특질을 산지하고 있지. 음, 나는 나옹이다 나옹. 지금 뭐하고 있나 나옹. 나는 뮤츠. 음. 떠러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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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떠러큐. 어, 오늘은 자 오늘은 안녕 나옹. 나는 나는 나옹이다 나옹. 나는 음, 도, 다시 돌아온 끝나지 않는 이야기에 내가 탄생했지 나옹. 이성 이성. 삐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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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카츄 피카츄 빠이 꺼브.